전국민 25만원 진짜 다 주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큰 화제가 되고 있는 민생회복지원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정부에서 돈은 준다는데 이 돈을 왜 준다는 건지, 대체 나는 얼마를 받는 건지, 어떻게 주는 건지, 어디에 쓸 수 있는 건지, 언제 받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영상 하나로 핵심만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끝에는 지원금 활용 팁까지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번 지원금은 민생회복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경기 침체 속 국민 소비를 늘리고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이 정책을 마련했는데요. 모든 국민에게 지급되지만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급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즉, 보편적 지급이면서도 소득 구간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는 형태입니다. 과거 코로나19 당시 재난지원금 지급 사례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번에는 단발성 일회성 지원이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물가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함께 노린 보다 전략적인 지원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정부가 밝힌 내용을 기준으로 정리해보면 상위 10%는 15만원, 중산층 및 일반 국민인 약 85%가 25만원, 차상위 계층이 40만원, 기초생활수급자가 50만원입니다. 그리고 주목할 부분. 인구소멸지역 84개 지자체 거주자는 추가로 2만원이 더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곧 최대 52만원까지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죠. 이번 정책은 전국민 지원이라는 이름을 내걸고 있지만 실제로는 저소득층에게 더 큰 혜택이 돌아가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정확한 기준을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럼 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건강보험료 납부액이 기준이 됩니다. 매월 나가는 건강보험료가 많을수록 고소득자로 분류되는 건데요. 대략적인 기준만 참고하자면 1인 가구 기준 월 10만원 이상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고 있다면 상위 10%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 5만원에서 8만원대일 경우는 중산층 구간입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직접 납부 이력을 조회해 보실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에 따라 보험료 기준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추후 정부에서 공지하는 세부 기준표가 나오면 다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현금이 아닌 쿠폰 형태로 지급됩니다. 선택 가능한 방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신용체크카드 포인트, 이 중에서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 사용 가능한 업종도 일부 제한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유사한 방식의 지역 소비 쿠폰이 지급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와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신청은 온라인 신청과 오프라인 방문 신청 모두 가능하도록 준비되고 있으며 거동이 불편한 고령층을 위한 찾아가는 서비스도 일부 지자체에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민생회복지원금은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 사용 가능한 곳은 동네마트, 전통시장, 음식점, 병원, 약국, 학원, 동네 카페 등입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려는 목적이기 때문에 소비가 지역에 머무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즉, 서울에 거주 중이면 서울 지역 소상공인 업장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경기도나 다른 지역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급 시기는 2025년 7월 중순 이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급 우선순위는 1차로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이고 2차로는 일반 국민 및 상위 계층 순서로 순차 지급될 전망입니다. 과거 사례로 볼 때 주민등록상 주소지 기준으로 출생연도 끝자리나 이름 가나다 순 등으로 나눠 지급 일정을 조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어떻게 쓰면 가장 좋을까요? 첫 번째, 미리 사용 가능한 상점 파악해두기. 두 번째, 여름철 필요한 생필품 건강 보조식품 미리 준비하기. 세 번째, 가족과 함께 공동 사용 가능한 방식으로 신청하기 등 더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과 자녀가 같은 지역에 거주한다면 같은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식료품 생활용품 중심의 소비뿐 아니라 병원비나 약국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므로 건강 관련 소비에도 적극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전국민 지원금은 보편적 복지의 실험이자 고물가 시대에 국민의 체감 경기 회복을 위한 정책적 시도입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필요한 생계 지원이 될 수 있는 만큼 이번 정책을 놓치지 말고 꼼꼼히 챙기셔야겠습니다. 추후 정확한 일정 및 신청 방법이 나오면 다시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정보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